안녕하세요. 창원 크리스찬 쇼보입니다. 오늘은 마릴린먼로 아이 메이크업부터 립까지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아이 메이크업부터 보여드리자면 모델의 눈매에 맞게 홀을 그려주세요. 마릴린 먼로의 홀 끝은 살짝 뒤로 뺀다는 느낌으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베이지 톤의 섀도우와 핑크톤 섀도우를 이용해서 홀의 음영을 넣어줄 단계인데요. 먼저 베이지 톤을 이용해서 홀 전체적으로 눈의 음영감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연핑크 색상을 이용해 눈썹뼈 및 홀 끝 사이에 가볍게 발라줍니다. 홀 끝에 음영을 조금 더 주기 위해서 흑갈색으로 한 번 더 터치해줄게요. 흰색 크림 파운데이션을 이용해서 홀이 조금 더 돌출돼 보이도록 꼼꼼하게 발라줍니다. 크림 파운데이션이 뭉치지 않도록 얇게 펴발라주세요. 그리고 흰색 섀도우를 이용해서 크림 파운데이션의 유분감을 꼼꼼하게 제거해줍니다. 유분감을 제거해주지 않으면 아이라인이 번질 수 있기 때문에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그리고 흑갈색을 이용해서 언더 삼각존에 음영을 넣어주세요. 아이라인을 그려줄 단계인데요. 라인을 그릴 때 위생을 위해서 면봉은 필수로 사용해주세요. 눈두덩이를 살짝 들어 올려서 점막도 꼼꼼하게 채워줍니다.
마릴린 먼로의 매혹적인 눈매를 위해서 아이라인 꼬리는 눈 끝에서부터 홀 끝을 향하도록 날렵하게 빼줍니다. 뷰러로 속눈썹을 컬링해줄 단계인데요. 뷰러를 사용할 때도 면봉은 필수로 사용해주셔야 합니다. 속눈썹을 컬링할 때는 속눈썹의 모근, 중간, 끝부분 순서로 꼼꼼하게 컬링해주세요. 그리고 인조 속눈썹을 붙여주셔야 하는데요. 인조 속눈썹은 끝으로 갈수록 긴 속눈썹을 선택해서 붙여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속눈썹을 붙일 때는 앞부분을 살짝 띄운 상태에서 붙여주세요. 핑크톤으로 치크를 표현해 주셔야 하는데요. 이때 구각을 향해 사선으로 광대 감싸듯이 가볍게 발라줍니다. 입술은 도톰한 느낌을 연출하기 위해 모델의 입술보다 두껍게 아웃커브 형태로 립을 표현해 주셔야 합니다. 립 색상은 약간의 유분감이 있는 레드 컬러를 사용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인중과 눈동자에 교차하는 지점에 점을 찍어주면 완성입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